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4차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결정을 한 지방자치단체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 강남구까지 확대되면서 22개 자치단체까지 늘어났는데요. 어떤 곳에서 이번 설전에 4차 긴급재난지원금 2차 기본소득을 지급하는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4차 긴급재난지원금, 2차 재난기본소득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데요. 재난지원금을 이번 설명절에 지원해주는 지방자치단체가 지난번 영상까지는요 13개 지방자치단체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확인을 해보니 22곳까지 확대가 되었는데요. 현재까지 확대된 22곳 중에 서울 강남구가 포함되었습니다. 서울 강남구는요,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최대 100만원까지 지원해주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각종 기초수급자, 한부모 가정, 차상위계층 등에 대한 선별 기준을 마련해서 1인에서 2인 가구는 50만원, 3인에서 4인 가구까지는 70만원을 지원하고 5인 이상 가구에 대해서는 100만원을 지급해 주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전국에서 최고 수준으로 지급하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울에서 강남구를 제외한 나머지 기초단체에서는 아직까지 아무런 결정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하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경기도인데요. 경기도는 이미 발표가 났죠. 현재까지는 2월 초에 지역화폐로 지급한다 이렇게 결정 났습니다. 경기도민 1399만 명을 대상으로 해서 한 사람당 10만원, 그러니까 만약 4인 가구라면 40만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1월 19일 현재 주민등록이 경기도 내에 있으시다면 지원받을 수 있고요. 이번에는 외국인도 포함되었다는 사실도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외에 경기도 내에 있는 기초단체 시군 구에서는요, 조금 더 어려운 곳에 핀셋 지원, 그러니까 살펴보고 조금 더 지원해 주겠다 하는 지방자치단체도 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기억해 두셨다가 내가 경기도민으로서 받는 10만원 외에 또 살고 있는 시군별로 추가로 지급해주는 지방자치단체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시군복지과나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는 것이 내가 받을 수 있는 재난지원금을 놓치지 않는 방법이겠죠. 왜냐하면 재난지원금도 가만히 있으면 지원해주는 것이 아니라 신청하셔야 되기 때문에 신청기간을 놓치신다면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는 분도 계시고요. 신청기간을 놓치는 분들도 계시니까 반드시 신청하셔야 된다 하는 내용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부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부산은요, 부산 중구와 기장군에서 지급합니다. 부산 중구에서는요, 1인당 10만원을 지급하기로 결정했고요. 부산 기장군은 이미 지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부산 기장군에 살고 계시는 분 중에서도 현재까지 재난지원금 지급 소식을 접하지 못하셨다면 현재 신청받고 지급해주고 있는 상황이다 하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경남으로 가보겠습니다. 경남 산청군에서는 한 사람당 10만원 산청사랑 상품권을 지급하고 있고요. 경남 고성에서도 1인당 10만 원의 상품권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경남 진주시에서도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데요. 진주시는 1인당 10만 원 이렇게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정부의 4차 긴급재난지원금처럼 소상공인과 특수고용 형태 근로자, 프리랜서 이런 분들에게 핀셋 지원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번 거리두기에 영업 제한이나 집합금지 업종 이런 종류별로 나누어서 100만원, 70만원 선별 지원해주고 있고요. 특수고용 형태 종사자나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정부 지원금 외에 50만원을 추가해서 지원해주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특별히 신청하지 않아도 추가로 지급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받으셨던 자영업자나 소상공인, 특고, 프리랜서 이런 분들은 추가로 진주시에서 적격 여부만 확인하고 입금해준다 하는 내용 기억해 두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정부에서 받았던 재난지원금을 받았는데 추가로 입금되지 않았다면 진주시나 주민센터에 확인하셔서 꼭 지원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울산시로 가보겠습니다. 울산시는 2월 1일부터 2월 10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2월 1일부터 2월 5일까지는 출생연도별로 요일별 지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월요일은 1, 6 이렇게 끝나는 출생연도 분들이 신청하시고요. 금요일에는 5, 0 연도에 출생하신 분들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10일까지는 구분 없이 모두 신청하실 수 있고요. 토요일과 일요일에도 신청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청하실 때는 거주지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고요. 울산시의 지원금은요, 4월 30일까지 사용할 수 있다 하는 점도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주도로 가보겠습니다. 제주도에서는요, 재난관리기금 그리고 재해구호기금 330억을 확보했는데요. 이것을 가지고 이번 코로나19 때문에 특히 피해를 많이 입은 분들께 지원해 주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전 도민에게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피해를 입은 계층을 위주로 추가 지급해 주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소상공인과 관광업계에 있는 분들 4만 7천 개 업체 그리고 개인 3,200명, 여기에는 문화예술인 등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재난지원금 외에 50만 원을 추가해서 지원해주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또 거리두기 제한업종에 속한 자영업자들에게는 추가로 150만 원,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한 것도 있는데요. 이런 것도 심사를 해서 250만 원까지 지원해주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외에도요, 전세버스 기사나 법인택시 기사에게도 지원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제주에 살고 계시는 도민 중에서는 지난번 정부로부터 받은 재난지원금 외에 추가로 제주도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열렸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인천광역시입니다. 인천광역시도 제주도와 비슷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인천광역시에서도 이번 정부의 4차 긴급재난지원금의 기준인 집합금지냐 집합제한이냐 이런 업종 구분과 취업 취약계층이나 실질적으로 피해를 본 분들에게 핀셋 지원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인천광역시와 제주자치도가 비슷한 형태로 지원을 해주니까요. 인천광역시에 살고 계시는 자영업자나 소상공인 그리고 취약계층에 포함되신 분들이라면 인천광역시로부터 추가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 내가 해당된다면 시군구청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경북으로 가보겠습니다. 경북 영천시에서 1인당 10만 원을 지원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경북 영천은요, 1월 22일 기준 영천시에 주소를 둔 분에게 지원해 주는데요. 2월 4일부터 10만원씩 지원해 주기로 했습니다. 지역화폐니까요. 6월 30일까지 사용할 수 있다 하는 내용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경북 울진군도 10만원을 지원해 주기로 했는데요. 울진사랑카드로 지원해 주기로 했습니다. 네, 다음은 전남으로 가보겠습니다. 전남에서는요, 전남 여수시에서 재난지원금을 지원하는데요. 25만원을 지원합니다. 1월 18일 기준으로 해서 전남 여수시에 주소를 두고 있는 여수 시민들에게 지원해 주는데요. 지역화폐로 지원을 하는데 65세 이상의 어르신들에게는 현금으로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급받은 이후에 사용 방법을 몰라서 못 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어서 지급해 주기로 했으니까요. 전남 여수시 25만 원을 지급한다 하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전남 고흥군도 지원해 주는데요. 1월 21일 기준 주소를 두고 있는 국민들에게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역화폐로 지급하는데 65세 이상은 현금으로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종교단체나 여행업체, 관광버스, 코로나19의 직격탄을 맞은 업체에 대해서는 100만 원을 지원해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전남 순천시도요, 1인당 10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고요. 전남 해남군 1인당 10만 원 해남사랑상품권을 지급합니다. 전남 영암도 10만 원을 지급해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전북에서는 정읍에서 재난지원금을 지급해 주는데요. 선불카드 형식으로 해서 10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다음은 강원도로 가보겠습니다. 강원도는요, 강릉시가 1인당 10만 원을 지급해 주는 것으로 결정했고요. 인제군에서도 10만 원을 지급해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서울에서부터 제주도까지 전국에 있는 지방자치단체의 재난지원금 소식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우리나라의 복지제도 신청주의, 신청하지 않으면 드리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꼭 신청하셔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 받으셔서 이번 코로나19 헤쳐나가는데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